하나님께 영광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느 부부 이야기입니다. 중년이 지나면서 부인이 갑자기 큰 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제 병원에 입원해서 큰 수술을 받게 되는데 병원에서 서약서를 제출하라는 절차가 있었습니다. 큰 수술을 받는데 이제 수술을 받다가 어떤 일이 일어나도 감수한다는 그런 내용의 서약서였습니다. 남편은 이 보호자란에 서명 날인을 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아내가 병드는 것도 몰랐고 병든 지금 내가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데 내가 무슨 놈의 보호자야. 지금 아내는 큰 중병의 수술을 받고 있는데 내가 아내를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데 내가 보호자라에 사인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마음이 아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남의 얘기가 아니고 우리들의 얘기입니다. 저도 사랑하는 아내의 수술을 앞두고 보호자로서 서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말은 보호자였지 사랑하는 아내에게 그 당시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그 수술실 앞에서 눈물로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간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사랑이 넘쳐도 완전한 보호자는 될 수 없습니다. 자기 자신도 스스로 지켜낼 수 없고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에요. 설령 재물이나 권력, 부모, 형제, 친구 등은 일시적이고 단편적으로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완전한 보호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환경이 많이 좋아졌지만 사건과 사고, 질병 이런 온갖 위험한 일들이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예측 불허라서 사람들은 늘 불안과 긴장 속에 살아가는데 과연 누가 우리를 지킬 수 있을까? 지금 모로코의 큰 지진으로 인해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또 죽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순례자들이 성전을 찾아가면서 부르던 참 은혜스러운 찬송입니다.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나라를 떠나 이역만리 머나먼 타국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런 그들을 디아스포라라고 부르는데, 여러분, 디아스포라라는 흩어진 사람들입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이란 뜻이에요. 이스라엘에서 흩어진 사람들, 이스라엘에서 다른 나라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그들이 바로 디아스포라입니다.
그들의 소원은 평생 한 번만이라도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평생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성전에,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것이 그들의 간절한 그런 소원이었고 소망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코로나로 성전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가 우리 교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 번, 한 주만 예배당에 모이지 못해도 힘든데 나라를 잃고 이역만리에 흩어진 사람들의 심정은 어떠했을까? 얼마나 예배를 사모하고 얼마나 성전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컸을까요? 그래서 성전을 찾아 먼 길을 찾아 나선 사람들, 그들이 바로 순례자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부른 노래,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부르던 노래, 그 노래가 바로 시편 121편입니다. 하지만 디아스포라 그들이 성전을 찾아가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목숨을 걸고 산을 넘고 들을 건너가야 간신히 도착할 수 있는 곳, 그것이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여정에는 뜨거운 광야가 있었고 위험하게 높은 산들이 있었습니다. 그 산들을 바라보며, 그 높은 산들을 바라보며 시인은 이렇게 탄식합니다. 1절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기서 산은 시온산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이 산들은 시인의 앞을 가로막는 모든 큰 문제를 말합니다. 여러분, 큰 환난이고 큰 어려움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해야, 그 환난을 이겨내야, 그래야 성전에 도달할 수 있는 큰 난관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저 산을 넘어야 하겠는데 도저히 엄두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것입니다. 산이 너무 높아서, 산이 너무 험해서 저 산을 넘어가는 것은 꼭 죽을 것만 같아서 그래서 탄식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이 산을 넘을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그렇게 산을 바라보다가 시인의 눈이 산 위에 하늘에 이르게 됩니다. 바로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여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온 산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산 위에 하늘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누구를 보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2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의 도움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오신 줄 믿습니다. 산이 아무리 높아도 그 산을 지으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도우시면 그 아무리 높은 산, 아무리 험한 그 환난이라도 우리는 넘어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에 진정한 도움은 어디서 오고 있습니까? 사람이 자기 혼자 자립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힘들고 좌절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도움이라고 이 단어의 히브리어는 예절입니다. 예절인데 원조하다, 물질로 돕다, 군사를 보내 돕는 원군을 보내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승리를 가져다주는 그런 큰 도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당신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는 자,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그들을 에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환난을 넘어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나가 간절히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은 들어 응답해 주셔요. 여러분, 1절에서 진정한 도움이 어디서 오냐고 물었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때 그에 대한 답변으로 2절에서 답을 주셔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런 천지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힘겹게 살아갈 때에 나몰라라 하는 분이 아니었고요. 그때 그 자리에 함께 있다고 하시면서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십니까? 시편 121편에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단어 하나가 있어요.
그 단어가 지키다는 단어입니다. 시인이 하나님 나의 도움이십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사람들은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다라고 화답해요. 여러분, 지키다라는 이 히브리어는 샤마르인데 가시 울타리를 쳐서 보호한다는 의미예요. 무엇을 쳐서? 가시 울타리를 쳐서 살아간 이들을 보호하신다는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 있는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신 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121편은 대화체입니다. 무슨 체라고요? 대화체입니다. 나와 내 자신과의 대화고, 부모와 자녀와의 대화고, 사랑하는 이들의 대화고, 교우들끼리 대화하는 대화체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과의 대화에 그런 고백에, 여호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자기 자신에게 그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하는 거예요. 또한 부모가 자녀들에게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신 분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빠, 우리를 누가 도와줘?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실 거야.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나? 이 절망의 늪에서, 이 고통의 늪에서 누가 나를 이 절망의 늪에서 끄집어낼 수 있나? 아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지. 이 자문자답이에요. 여러분, 부모가 자녀들에게 아빠, 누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 우리가 이 가정이 지금 어려운데 아빠, 엄마, 누가 우리를 도와줘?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다. 이게 이 시인의 대화체예요. 사랑하는 이에게 걱정 말라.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옆에 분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여호와는 당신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게 서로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어떤 신앙적인 믿음의 고백인가? 어떻게 우리를 지켜주실 것인가? 오늘 3절에서 8절 말씀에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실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시니. 어떻게 도와주신다? 실족하지 않도록. 여러분, 3절 말씀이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않도록 하신다. 여러분, 실족하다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비틀거리다, 미끄러지다, 발을 잘못 디뎌 미끄러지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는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흔들거리다가 밀려 넘어지는 것을 의미해요. 이게 실족하다는 단어의 의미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도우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순례를 할 때에 그 길은 평탄한 대로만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거칠고 황량한 광야길을 걸어가야 하기도 했고, 산을 지날 때는 가파른 비탈길과 낭떠러지 옆을 지나가기도 해야 했습니다. 성전으로 가는 길에는 실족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돌에 걸려 넘어지거나 비탈길로 미끄러져 내려 떨어지거나 웅덩이에 빠질 수 있습니다. 사람이 실족하게 되면 자신이 가야 할 길에서 이탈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할 때, 실족할 때 우리는 그 믿음의 신앙의 여정에서 이탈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이탈할 수 하도록 하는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여정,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가는데 그 하나님을 향해 가지 못하도록 온갖 시험과 유혹들이 우리를 실족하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향한 그 여정에서 우리를 이탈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신다. 아멘. 여러분, 시몬 베드로는 예수를 저주하면서 세 번씩이나 예수를 부인했어요. 하지만 가룟 유다처럼 이 시몬 베드로는 넘어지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에서 말씀하셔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를 밀가부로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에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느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러분, 베드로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베드로가 그 시험에서 실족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래도 실족하지 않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 사실 자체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족하지 않도록 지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직 주를 앙망하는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셔요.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셔요. 뭐 하지도 않으시면서 졸지도 주무시도 않으면서. 여러분, 3절 하반절에서 4절에 보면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러분, 사람은 연약하여 다른 사람은 고사하고 자기 자신조차 제대로 지킬 수 없는 게 그런 존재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아플 때 그 자녀들 곁에서 야속하게 졸 때가 있어요. 사랑한 이가 입원해 있고 그 침대를 지키는데 야속하게 찾아온 졸음을 이 눈꺼풀이 얼마나 그게 무거운지 몰라요. 눈꺼풀, 윗눈꺼풀이 내려오는데 감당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아무리 자지 않기 위해서 허벅지를 꼬집어도 찾아오는 졸음을 막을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여러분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셔요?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피곤하시다고 꾸벅꾸벅 존다는 것은 상상을 여러분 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 늘 우리를 살펴보시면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 지켜주십니다. 5절 6절 함께 봉독합니다. 5절 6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그늘은 보호를 의미합니다. 뭘 의미한다는 거예요? 보호를 의미해요. 하나님께서 친히 성도들을 지키시는 자가 되심으로 낮에 해와 밤의 달이 성도들을 해치지 못하게 지켜주신다는. 여러분, 팔레스타인의 한낮은 찌는 그 햇볕으로 견딜 수 없이 뜨겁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이 지역에, 이스라엘 그 지역은 한낮에는 너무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막의 광야 길을 걸을 수 없는 거예요. 낮에 가다 보면 일사병에 걸릴 가능성이 있어서 낮에 해가 우리를 상하게 하는 거예요. 밤에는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져서 추위가 우리를 상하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낮에 해가 우리를 상하게 하지 못하게 그늘이 되어주시고 밤에 달도 성도들 해치지 못하도록 포근함과 따뜻한 기온을, 온도를 높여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낮에도 지켜주시고 밤길에도 지켜주셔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모든 것을 지켜주셔요. 내가 건강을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건강을 지켜주시더라고요. 내가 내 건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엄밀히 하나님께서 내 건강을 지켜주셔야 그 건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지켜주셔야 내가 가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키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저는 최근에 그걸 느껴요. 내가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 가정을 지켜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는 몸부림쳐도 가정을 지킬 수 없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나 돌이켜보니까 가정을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누가 지키고 계셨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고 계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지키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지켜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지켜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켜주시기를 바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가는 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 신앙의 여정에 이 가는 길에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지키심, 인도하심이 없이는 감히 누가 이 길을 가겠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여기까지 이 자리에 앉아있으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이끌어주셨기 때문에 여기에 앉아있는 거예요. 이미 5년 전에, 10년 전에, 20년 전에 내가 세상을 날아갈 그런 가능성이 있었지만 그때 나를 틀어막아 주셔서 내가 이 자리에 앉는 거예요. 5년 전에, 7년 전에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는 그런 위기 상황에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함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되는 게 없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의 성도들을 세상의 모든 악한 세력으로부터 그들이 그늘이 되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환난에서 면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시어요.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뭐 하리로다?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셔요. 그러면 진정한 여러 환난이 무엇인가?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환난을 당했어요. 예수를 믿는 것으로 인해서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순교를 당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 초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환난은 그런 핍박을 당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괴롭힘을 당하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고통스러우게 괴로웠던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것이 더 괴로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 환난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고 영혼이 죽어가는 것이 그들의 환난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도 않고 우리를 지켜주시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사탄 마귀도 잠을 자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공격하고자 늘 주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겠어요? 사탄 마귀가 호시탐탐 자지도 않고 그들이 우리를 주시하고 틈새를 노리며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예요. 아멘. 때로는 하나님이 육체 가운데 고통을 허용하시는 이유는 환난을 통해 영혼을 순결하게 아름답게 빚어 만들기 위해서 그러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환난을 당할 때 낙심하고 주저앉지 말고 도우시는 하나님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억울하게 빌립보 감옥에 책찍을 맞아 피투성이가 된 상태, 착고에 처해 깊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들은 그 감옥 안에서 원망과 불평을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를 드렸을 때에 착고가 풀리고 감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고통과 환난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찬송과 기도를 통해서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며 망하게 하려는 간사한 마귀의 간계들이 항상 우리 주변에 있다는 거예요. 호시탐탐 어둠의 영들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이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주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은밀한 위험도 그들의 이 간계를 간파하시고 교묘한 이 사탄의 간계도 다 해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환난과 위험에서 우리를 지켜주셔요. 다섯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입을 지켜주셔요. 뭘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출입을 지켜주셔요. 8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기서 출입은 밖으로 나가고 들어온다는 것을 의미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사람의 전 생활 영역에서 모든 삶과 일들을 의미하는데, 출입을 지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계획하는 모든 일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가정에 들어와도 화목하고 나가서 일하는 일터에도 형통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가정도 화목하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이 운영하는 가게, 여러분이 하는 사업, 여러분이 다니는 직장에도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 지키심으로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은총을 주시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일상생활 전체를 지켜주시며 도우심을 노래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한 여섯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언제까지? 영원까지. 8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예요. 언제부터예요? 지금부터 언제까지? 영원까지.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영원토록 지켜주시는 분이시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도 내가 살아가는 가족이나 친구, 이웃들이 잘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의 도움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당신이 없으면 못 살 것 같아라고 고백하며 의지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리더라는 거예요.
내가 당신 곁에 끝까지 당신 곁에 지키겠다라고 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그 사람이 사라져, 그 철석한 약속했던 그 사랑한 이가 사라져버리는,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사랑한 일은 있잖아요. 저는 그래요. 최근에 여러분 제가 아는 그 한 교회 목사님이 정말 제 위에 저보다 3살 더 많으세요. 그분이 되게 말은 안 했지만 늘 형님처럼 굉장히 좋아했고요. 또 만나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리셨는 거예요. 코로나 후유증으로 최근에 돌아가셨잖아요. 이게 저와 여러분의 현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 끝까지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끝까지 지킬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없으면 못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의지했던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끝까지 남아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의 도움이시고 나를 지켜주신 분이심을 믿고 사랑하는 이들을 영원토록 지켜주시고 책임져주시고 붙들어주시고 이끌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 하십시오. 그 하나님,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뭐하지 아니하리로다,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너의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멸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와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은 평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광야와 산들도 있어서 위험할 수도 있고 실족할 만한 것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이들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졸고 잘 때도 그분은 늘 깨어서 우리를 지켜주셔요. 그것도 영원토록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기 위해서 늘 우리와 함께 가까이 계실 줄 믿습니다. 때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한 위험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세균들이 있어요. 얼마나 많은 주암세포가 돌아가 다닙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길을 걸어갈 때 얼마나 위험이 도사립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지켜주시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 그리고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고백하며 주님을 더 가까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 나의 도움이시다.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가면서 하나님 나의 도움이시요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라고 고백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로 온 우리 고백 속에 하나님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지키시는 분이심을 고백하며 주님께 더욱더 친밀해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아빠, 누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누가 지킬 수 있어? 아니야. 하나님은 살아계셔. 그 하나님께서 너와 나를 지켜주신다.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걱정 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당당하게 믿음의 고백을 하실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연습 삼아서 옆에 분에게 하나님 당신을 지켜주십니다. 반대편에서도요, 하나님 당신을 지켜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역사하심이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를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나는 이 분명한 믿음의 고백 속에 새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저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